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장하는여자TV 제니퍼가 알려드리는 꿀팁, 어떻게 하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을까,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또 변비 걸렸을 때 빨리 변을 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제 나름대로, 제가 다 맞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맞는 분도 계시고 안 맞는 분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자기한테 맞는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먼저 변비 걸리는 사람들의 그 변비의 원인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요. 네, 첫 번째로 변비 걸린 사람은 다이어트를 극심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너무 안 먹어서 먹지를 않으니까 나올 게 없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딱딱한 똥이 되거나 또 너무, 그죠? 며칠 동안 변을 못 보게 되는 거죠. 너무 안 먹어서. 극심한 다이어트죠. 그죠? 두 번째 원인은 정신적인 긴장과 스트레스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긴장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변이 나오질 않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이 나오려면 마음이 좀 편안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. 여러분이 변이 막 나왔는데, 나오려고 하는데 when you gotta go, you gotta go. 여러분이 나올 때 화장실에 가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, 예를 들어서 그때 무슨 중요한 일을 해야 된다든지, 또 누구를 만나야 하다든지, 또 무슨 일 때문에 그 시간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나중에 이제 시간 여유가 있어서 이제 화장실 가서 변을 보려고 막상 하면 그때는 안 나오는 거예요. 타이밍이 놓쳐서. 무드가 되게 중요하죠. <laughs> 연인 사이에도 로맨틱한 무드가 중요하듯이, 그쵸. 변 볼 때도 타이밍이 아주 중요해요. 타이밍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환경 변화예요. 여러분이 어떤 환경, 새로운 환경에 여행을 갔거나 자기가 모르는 환경에 갔거나 뭔가 이렇게 다른 환경에 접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은 너무 몸이, 그죠? 다른 환경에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서, 그래서 환경의 변화가 있을 때는 변이 안 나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때 변을 잘 보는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요. 다이어트 특집으로 저만의 꿀팁은 뭐냐면요. 변을 잘 안 보게 될 때 이렇게 저는 컵에다가 뜨거운 물이어야 돼. 찬물은 안 돼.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커피를 이렇게 타가지고는 뜨거운 물을 한 잔을 마시는 거예요. 그게 한 잔을 마시면서 뭐 책을 볼 수도 있고, 뭐 저 같은 경우 성경책도 보고 막 여러 가지, 그죠? 그 잡지책도 보고 막 여러 가지 하거든요. 그래서 커피를 한 잔을 마셔요. 그 다음에 녹차, 그냥 100% 녹차가 아니라도 상관없어요. 집에 있는 아무 녹차 뜨거운 물에 또 한 잔을 마셔요. 그러면 그죠? 두 잔을 마신 거죠. 두 잔을. 두 잔을. 그래서 그러고 있으면 조금 있으면 배가 부글부글부글 하면서 화장실에 가는 거죠. 첫 번째 방법은 그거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좀 더 강력하고 빠른 방법인데요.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이제 그 커피와 녹차를 동시에, 커피와 녹차를 두 개를 다 넣고 독하게 물을 잔뜩 해가지고는 한 번에 먹는 거죠. 섞어서. 그래서 먹으면 또 그것도 이제 효과가 있어요. 한 컵에다가 섞어서. 그래가지고는 급할 때는 하나에 합쳐서 그렇게 하고 있으면 또 배가 부글부글 해가지고 화장실에 가는데요. 근데 너무 긴장하면 안 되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이렇게 뭔가를 읽으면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있어도 안 나온다. 그럼 빨리 포기하시고 나오셔야 돼요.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참조하시고요. 변을 시원하게 잘 봐야 하루가 상쾌하고 배가 짤록해지고 날씬해지고 기분이 아주 너무 상쾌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을 잘 봐야 돼요. 잘 먹고 잘 빼고 그게 다이어트의 기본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띵동, 구독하기 띵동, 댓글 시간 있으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